자, 이번에는 제가 제일 걱정하고 우려하는 일이 또 벌어졌어요. 어떤 내용인지 한번 읽어봐 드릴게요. 강제로 퇴거시킬 수 있을까요? 라는 질문인데, 아내가 알코올 중독으로 육아를 할 수 없어서 이혼하고 오 년이 지난 지금 다시는 안 그런다고 하여 전입신고만 한 상태입니다. 뭐냐면 다시 재결합을 하진 않았지만 어쨌거나 집으로 들어오는 거를 허락을 했다는 뜻입니다. 이게 지금 최악이에요. 커트. 하나, 둘, 셋. 제가 항상 하는 말이 뭐냐면은 한 번만 제대로 된 진료를 좀 받아봐라. 혹시나 환자가 운이 나빠서 치료를 안 된다 하더라도 가족이 대물림되는 건 막을 수 있다. 또는 가족들이 가슴속에 죄책감이나 미련이라든가 후회 같은 걸 갖고 살지 않을 수 있다. 최악의 경우 재결합인 실수를, 재결합이란 실수를 다시 할 수 있는데 그걸 막아줄 수 있다라고 제가 얘기를 하거든요. 근데 이분이 지금 재결합과 거의 비슷한 일을 해버리신 거예요. 자, 읽어볼게요. 그러나 두 달이 조금 지난 현재 또다시 일주일씩 술만 먹고 애들 학교는 신경도 안 쓰고 집안이야 말할 것도 없네요. 아이들 앞에서 저에게 욕설도 하고 아이들한테 짜증도 냅니다. 뭐 읽어볼 필요가 없잖아요. 이미 알코올 중독이란 거는 시작되면은 바로 과거로 돌아가는 거거든요. 뭐 애, 어, 강제로 나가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요? 이런 질문인데 전입신고가 돼 있으면 강제로 내쫓을 방법이 경찰도 없다고 하나 봐요. 여기 경찰분께 도움 요청했는데 뭐 어떻게 할 방법이 없다네요. 그러니까 내쫓을 방법이 없는 거예요. 이혼은 했는데 내쫓을 수가 없는 거예요. 이거 어떡합니까 이거. 뭐 소송을 진행하든지 이렇게 해야 될 텐데 저는 소송을 하는 거 의미 없다고 봐요. 왜냐하면 이미 집이 어딘지 다 노출이 됐잖아요. 이거는 이사를 가시는 수밖에 없습니다. 이사를 가시고 어, 그 주민센터에 열람 금지, 그러니까 못 찾아오게 열람 금지돼야 되고 아이가 학교 다니는 곳이 어딘지 찾아오지 못하게 다 이거는 정보를 다 차단시켜 놔야 돼요. 어, 물론, 물론 당사자 직장 위치도 전화번호 이런 거 다 차단해야 됩니다. 심지어 가까운 친인척에게도 그 어떤 정보도 알리시면 안 됩니다. 가까운 친인척하고는 이메일로만 연락을 주고받으셔야 돼요. 카톡도 가능하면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. 어, 그렇게 해서 이 여자를 완전히 떨고 내는 수밖에 없어요. 가장 좋은 방법은 이 여자가 다른 남자랑 재혼하게끔 재혼하는 게 가장 좋아요. 그러면 안 쫓아다니죠. 어, 그리고 꼭 명심하셔야 될 거는 이렇게 쫓아다니는 사람들의 특징은 뭐냐면은 잘 속아준다라는 걸 알고 쫓아다니는 거예요. 따라서 남편분은 이젠 더 이상 속아주시는 걸 하면 안 됩니다. 요만큼의 기대도 하지 마시고요. 절대로.
그러려면 알코올 중독이 어떤 건지 정확하게 공부를 하셔야만, 그 다음에 가스라이팅이 어떤 건지 정확하게 아셔야지만 또다시 속지 않게 될 것입니다. 머리 위로 연락하시거나 지금 보시고 있는 유튜브를 구독하셔서 그 안에 들어있는 알코올 중독 내지 가스라이팅에 관한 것을 전부 다 공부하십시오. 그래서 이제는 눈곱만 치도 찔러도 피 한 번 안 나올 정도로 이제 나는 거짓말에 속지 않는다는 걸 환자한테 가르쳐 주셔야만 되고요. 오히려 환자가 두려워하게끔 대처를 하셔야 됩니다. 그런 모든 대처 방법을 깨달아야만 자녀와 자기 자신을 지키실 수 있을 겁니다. 감사합니다.